잘하네. 다 묻었어. 제대로 묻어야지. 꽁꽁 묻어야지. 꽁꽁. 아구 잘하네. 오구 잘하네. 열심히. 쉬어 있어. 쉬어 묻은 거야? 똥 묻는 거야? 아가. 노랭이 어디 갔니? 노랭이. 응? 어, 노랭이 너 거기 너도 쉬하러 갔어? 이제 바람 분다. 춥다. 빨리 들어가. 아가야. 끼꿍. <laughs> 가서 맘마 먹어라. 어이? 노랑이. 잘 자. 어디? 아가야. 응, 조심해, 조심해. 거기 다쳐.